미국과 중국은 앞으로 할 일이 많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말씀은 늘 강조해 드리지만 양쪽 다 봐야 된다. 어, 과거에 제가 자본주의의 적은 자본주의다 책에서 애플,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어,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샀으면 얼마였을까 가격을 환산해 드린 게 있잖아요. 중국 시장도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스 얼라이언스와 함께하는 경제마스터 곽수종의 곽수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미국 시장과 중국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시장이 하도 이 영어로 표현하면 bumpy해서 울퉁불퉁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암호화폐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고 과연 이대로 미장에 계속 남아있는 게 옳은가라는 음, 의구심이라고 할까요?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의구심에 대한 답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은 그 소위 말해서 이제 히스토리를 갖잖아요. 어떻게 성장을 했고 어떻게 공부를 해서 어떤 지식을 갖고 있다. 그 주식시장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어, 제가 저희들이 이제 쭉 주식시장의 차트를 바라보면 아, 이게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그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가끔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좀 긴 역사의 주식시장의 차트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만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나스닥 차트인데 모든 데이터를 다 열어라 그랬을 때 요 데이터예요. 어, 천구백구십 년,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연결돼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여지는 나스닥 그래프입니다. 클로징 프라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종가. 제가 이제 미국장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 한국장을 보여드려도 이 비슷한 그래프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한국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 년 주기 이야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한번 주식을 사시면 십 년을 갖고 계셔라. 그럼 만약에 팔십 년에 사셨으면 구십 년, 구십 년에 사셨으면 이천 년, 이천 년에 사셨으면 이천십 년, 이천십 년에 사셨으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에 사셨으면 이천삼십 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오른쪽 차트를 보면 가격이 엄청나게 이렇게 늘어난 거를 보실 수가 있지만 이 차트가 또 역사가 쌓이면 이 그래프도 요 그래프처럼 보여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축소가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멀리 넘어 원근법에 의해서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지금 피크로 보이는 것이지만 시간이 길어지면 앞으로 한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보면 이 피크도 작은 피크의 한 봉우리처럼 비춰질 수도 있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우상향하는 거를 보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미국 지디피도 그렇고 국가의 경제 성장과, 어, 주가 지수는 항상 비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상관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지만 결국 기업이 이 국가의 경제 성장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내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래서 기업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식시장으로 바라볼 수 있으니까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는 국가의 경제 성장을 이렇게 비춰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중국 거를 한번 볼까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해서 상하이 인덱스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서 지금 고점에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만지고 있는 상태고, 좀 잘라서 보면 이렇게 이제 하강하는 거, 아까 여기서 보셨던 요 파트가 이렇게 마치 십 년으로 잘라서 보면 하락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전체를 놓고 보면 한번 상승해서 상승하기까지, 다음 상승까지 기다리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이해되실 수 있지 않겠어요? 여기 보시면 요 지점쯤 되겠죠. 이렇게 요 지점쯤. 미국 나스닥으로 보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점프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죠? 시나리오상으로. 그 다음에 하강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근데 이제 확률론적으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확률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볼 때는 중국 시장도 우상향할 확률이 우하향할 확률보다는 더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지금 딥시크도 이야기도 나오고 미국이 중국의 제재를 취한다고 하는 것이 결국 중국의 경쟁력에 대한 긴장 강도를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뭐 앞으로 에이아이라든지 양자 컴퓨팅의 이슈라든지, 그 다음에 암호화폐는 미국이 선점을 해버렸으니까, 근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손은 중국계가 좀 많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감안을 하면 일단은 미국이 지금은 선두 자리에 있지만 이 선두 자리에 있는 미국이 뭐 백 년, 이백 년 가지는 않을 거니까, 그래서 우상향할 확률이 저는 더 많다고 보는데, 이제 문제는 이 우상향을 하려 그러면 중국이 갖춰야 될 몇 가지 그 품격이 있는 거죠. 하나는, 하나는 기축통화의 지위를 어느 정도는 가져야 된다는 것. 중국 위안화가 표면상으로. 그 두 번째는 내적으로 어, 국민들의 시, 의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경제정책을 운용하는 전반적인 그 operation 시스템이 글로벌 표준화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글로벌 표준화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말은 쉬운데 어려운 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고 난 다음에 당시에 세계 강국이었던 영국이 가지고 있던 금을 다 가지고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금태환으로 시작해서 세계 경제의 패권, 이 차 세계대전 때 많은 전쟁 물자들을 유럽에다 공급해주고, 지금 우크라이나한테 오천억 달러 내놔라 하듯이 너들 빚졌잖아. 내, 내가 돈 줘가지고 전쟁 치렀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의 부를 갖다가 미국이 가져오면서 이제 이십 세기 미국이 하나의 글로벌 표준을 만드는 거죠. 어, 가트 체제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가트가 나중에 더블유티오로 갔고 더블유티오가 에프티에이로 갔고, 이런 과정을 놓고 보면 어쨌든 미국이 하나의 표준을 세팅한 것은 틀림이 없거든요. 유럽을 방위하기 위해서 나토를 만든 것도 미국의 요구에 의해서고. 그래서 이런 과정을 쭉 놓고 보면 결국 중국이 이 과정을 가져가기에는 아, 단기에는 어렵다. 그래서 중기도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 장기로 봐야 되는데, 장기로 갈 때에 과연 중국이 그런 시스템, 즉, 어, 무역 체계라든지 결제 체계라든지 어, 그리고 지정학적인 어떤 안보, 정치 외교적 상황이라든지 그런 하나의 그 룰 세팅을 글로벌 표준에 맞게 할 수 있느냐의 질문에 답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그런 과정이 지난한 역사 과정 속에서 중국은 이제 히스토리를 쓰기 시작했다. 아, 덩치는 엄청나게 크지만 경제 규모를 제가 덩치라고 표현했습니다. 십사억이라고 하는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지만 이 경제 규모가 나타낼 범위의 경제, 밀도의 경제와 같은 이제 좀 더 세세한 분야로 갈 때 중국이 과연 그걸 따라낼 수 있겠냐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우상향이고요. 부정적으로 본다 그러면 우하향일 건데, 중국의 일반적인 operation system은 장기에 백 년을 놓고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중국은 우상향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확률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과 중국이 어떤 경쟁과 협력 관계를 모색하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역사를 어디에서 반추해내느냐, 유럽을 보는 거죠. 미국이 그동안 유럽과 대서양을 건너서 이제 태평양은 적어도 구천 킬로미터를 날아가야 되니까, 칠천에서 구천 킬로미터를 날아가야 되니까 대서양의 두 배 이상은 되지 않겠어요? 그 먼 태평양을 건너, 건너서 중국과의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고, 과거의 역사를 반추해 봤을 때 유럽과의 어떤 그 미국과의 관계는 어, 독립전쟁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상당한 그 뭐라 그럴까요? 영토 분쟁까지 이어지는, 지난 학습 시간에 제가 어, 맥킨리 대통령 말씀을 드리면서 어, 천팔백구십 년도 후반부터 천구백 년 초반에 어떤, 음, 역사가 미국에서 스페인과의 전쟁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얻어냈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거를 쭉 계산해 보면 미국과 중국은 앞으로 할 일이 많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말씀은 늘 강조해 드리지만 양쪽 다 봐야 된다. 그렇지만 비행기 타고 한 시간에 갈 수 있는 도시 마흔여덟 개 중에 있는데, 마흔여덟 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삼분의 이가 다 중국 도시예요. 인구 백만 이상의 도시. 그러니까 마흔여덟 개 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종도에서 비행기 딱 떠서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그러면 중국을 봐야 되는데 비중을 앞으로는 점차적으로 한 육 대 사 정도로 중국의 육, 미국의 사 정도를 가져가는 것이 국가 전략상으로는 맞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늘 강조해 드리지만 중국의 역사와 문화, 철학을 공부하고 이들을 하나의 시장으로서 경제적 어떤 파트너로서 같이 협력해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빨리 지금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교육적 측면에서 이제 제가 드렸습니다. 어쨌든 주식시장을 놓고 보면 미국장이 지금은 상당히 앞서가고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중국의 시장도 어느 정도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시장이니까 어, 과거에 제가 자본주의의 적은 자본주의다 책에서 애플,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어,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샀으면 얼마였을까 가격을 환산해 드린 게 있잖아요. 중국 시장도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중국장도 여러분이 관심 있게 보시면 하나의 자산 포트폴리오 안에 담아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음, 현금, 금과 은, 주식, 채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주식만 놓고 본다면 미국장이 가장 그 안전한 주식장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증시가 하나의 성장주로서 투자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안고 있는 경제 문제를 일시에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제가 시진핑 주석한테 말씀드리는 하나의 방안이 있었잖아요. 그게 뭐였냐면 미국이 투자할 수 있도록 문호를 개방하면 된다 그랬죠. 그럼 일시에 문제가 다 풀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가장 기축통화를 향해서 가고 있는 방향성에 있어서 트리거, 중요한 그, 그 아킬레스건이라 그럴까요? 그게 뭐냐면 투자시장, 금융시장이에요. 자본시장. 이 자본시장이 서구에 의해서 점령이 돼버리면 중국의 모든 금융권과 제이금융권이 외국계에 점령이 돼버리면 사실은 중국은 제조업만 하는 나라가 돼버리는 셈이거든요. 최근에 중국 쪽에서 그런 뉴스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는데 좀 더 완화하는 방법으로 가겠다는 뉴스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중국도 어, 내부적인 어떤 문제 해결책, 이제 삼월 달에 양회가 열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정책 방향이 나올 건데 간단해요. 첫 번째는 내수를 확대하겠다는 방향으로 지금 정부의 재정을 풀어서 채권 발행을 늘려서 어, 정부가 돈을 많이 풀 생각에 있다. 그, 그리고 우리 신영관 대표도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에, 해안 지역과 내륙 지역의 소득 격차가 너무 커요. 한 이만 불 정도 되는데 중국의 동해안 쪽에, 내륙 쪽은 아직 팔천 불 미만인 쪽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내륙 개발에 중국 정부가 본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미있는 이야기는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방향으로 투자법을 조금 더 개방적인 방향으로 바꾸겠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요 두 가지만 놓고 보면 중국 경제도 뭐 시진핑 주석이 마윈과 양원펑을 불러서 식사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 중국 경제가 이천이십오 년 제조업 강국으로서의 어떤 지위를 가지는 데는 시진핑 주석으로서는 자기의 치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입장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이 사실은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이 양반을 믿고 갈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이제 문제거든요. 제가 여기 보시면 미시적인 점에서 거시적인 점으로 제가 오늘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시장이 지금 반등 회복 기조에 들어가 있다라는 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소식은 블랙웰을 비롯한 엔비디아 기대되는 실적 발표 칠십팔 퍼센트 실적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미리 지금 발표를 한 내용을 제가 요약을 했고요. 단지 좀 소비자 신뢰지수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하락을 하고 있다. 이게 이제 하나의 아킬레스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팔만 불 일에, 그러니까 구만 불 아래로 떨어져서 지금 팔만 불대에 있는데, 이게 계속 떨어질 것인가의 문제는 그 암호화폐 거래에 있어서의 그 시큐리티의 문제에 달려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고요. 다섯 번째는 아, 지엠, 제너럴 모터스가 배당금을 이렇게 주고 하는데 수익률이 많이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 긍정적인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놓고 보면 소비자 신뢰 지수를 빼고 미국 자본시장이 바라보는 기업의 실적, 실적이나 이런 거는 대부분 양호할 것 같다라는 게 의견입니다. 그렇지만 단 한 가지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과연 이게 어느 정도 되면은 극복이 될까라는 이제 질문이 있는데, 이거는 어 우리 백종원 대표하고 제 생각도 그렇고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사모으면 도움이 될 거라라는 의견에는 동감하는 것 같습니다. 아, 중요한 건 이제 거시경제 정진 측면이죠. 뭐 미시적인 측면이야 미국 이자율이 지금 우리나라보다도 이제 우리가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떨어뜨렸으니까 미국이 사 퍼센트에 머물고 있으면 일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격차가 지금 나 있는 상태잖아요. 그만큼 미국이 금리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미국 경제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금리 인하의 그 명분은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로서는 금리 인하의 명분을 주고 있다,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그 말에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뭐 동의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동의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요 말씀을 드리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어, 우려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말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월가가 한번 지난주에 급락했을 때 그런 말씀 드렸죠. 월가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던지는 경고의 메시지였다라고 제가 표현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월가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굳이 다툴 필요는 없지만, 왜냐하면 billionaire들이 지금 포진하고 있는데 그 billionaire들이 일론머스크를 제외하고는 제조사, 제조사 회장들이 아닙니다. 대부분 뭐 암호화폐 뭐 이런 어, 미래의 어떤 산업에 대해서 앞서가는 사람들이 주축이 되고 있을 따름이지. 그래서, 어, 제 느낌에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우려가 점증하고 있다. 요 부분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조금 아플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제가 이제 학습하는 분들에게 매일 보내드리는 자료인데, 에, 이거를 쭉 읽어보시면 좀 어렵습니다. 사실 처음 경제를 모르는 분들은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어려우실 건데, 계속 읽어 나가시다 보면 한국에서 나오는 뉴스보다 빠른 거는 일주일 앞에 나오고요. 늦었다 해도 이, 삼 일보다 이, 삼 일 빠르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뉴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좀 학습하시는 분들은, 어, 그렇지 않고 그냥 구독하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제가 어드밴티지를 상당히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대로 읽어보시면, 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나스닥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지금 마이너스 상태다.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수익률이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거기에 비해서 상해 주식은 올라가 있는 상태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딥식이 나오면서 나스닥의 기술주와 지금 경쟁관계 하강할 것이다라고 이해하지 마시고 지금은 조정기에 들어있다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소비자 신뢰도 저하, 이거는 제가, 아, 지난주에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미시간주, 미시간 대학에서 설문조사한 결과, 결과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후 최저 수준이다 이 말씀을 드렸고, 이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우려가 점증하고 있다라는 의미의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테슬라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트럼프 효과가 사라지고 있는 게 아닌가. 테슬라 주식이 지난주까지, 이번 주까지 팔 점 사 퍼센트 떨어졌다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상장 폐지 위기를 모면했다라는 뉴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시장에 큰 상처냐 가벼운 상처냐를 놓고 봤을 때 그냥 스크래치 정도 난, 애들이 놀다가 어디 이렇게 헐킨, 할킨 자국 정도 가벼운 상처다. 주식시장은 최근 며칠 동안 큰 타격을 입었지만 이는 단지 가벼운 상처일 수 있다는 의견이 대부분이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월가에서 경고를 주면서 잘못 건드리면, 음, 미국 경제 전반이 이 중국이라고 하는 경쟁자에게 되치기 당할 수 있으니까 제대로 기업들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트럼프 정부가 신경 써서 관세 정책을 쓰라는 거예요. 이게 관세 정책이 어떤 경쟁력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정책이라면 모르겠는데, 이 관세라고 하는 정책을 가만히 지금까지 지켜보니까 아, 좀 허풍도 들어가 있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지금 자꾸 쓰고 있는데, 이거 너무 쓰다 보면 결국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고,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미국 내에 저축률이나 소비율이 상당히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안 좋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으로서는 만약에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때리면 물건값이 비싸지잖아요. 이십오 퍼센트 그죠? 그러니까 물건값을 낮추기 위해서는 중국은 환율을 갖다 올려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위안에 지금 칠 점 이 위안인데, 일 달러에 칠 점 이 위안인데 일 달러에 팔 위안까지 가버리면 한, 저 평가 절하율이 이십오 퍼센트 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되면 중국의 물가, 수출 물가는 경쟁력은 생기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천사백삼십 원대에 머물고 있는데 중국이 팔 위안으로 갔다 그러면 우리도 천오백 원, 천육백 원으로 가야지만 가격 경쟁력이 생기거든요. 이건 골치 아픈 거예요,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를 생각하면. 그래서 지금 시장에 가벼운 상처가 났을 때 제대로 치료를 못하면 좀 어려운 상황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요. 모기지 금리입니다. 모기지 금리가 십이월 중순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지만 수요는 여전히 부족하다. 무슨 말이냐? 집 살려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집 살려는 사람이 없다는 말은 어, 부동산 시장에서 건설 경기 붐이 아직 미국도 그렇게 되살아나고 있지 않다. 이자율이 높으니까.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제가 잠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경제개발기를 갖다가 이제 경제발전론으로 치면 takeoff, takeoff 기간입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확 달리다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를 돌파하면서 브이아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브레이크 밟으면 안 됩니다라는 신호가 딱 뜨면 그다음부터 이제 기수를 땡기거든요. 조종간을 땡기면 비행기가 이렇게 플랩이 낮아지면서 뜹니다. 요때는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오르기 시작합니다. 왜? 경제도 발전이 되고 소득도 늘어나고 하니까 전부 다 이제 집 사야 된다, 집 사야 된다. 그러니까 요렇게 take off 할 때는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죠. 그러다가 비행기가 공중에 이제 한 오 분 지나서 안전 궤도 삼만 피트 이상에 딱 머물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순항을 쭉 하게 되지 않습니까? 보통 그 경제 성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성장을 했으면 일정한 기간 동안에는 그 고도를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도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팔십일 년도에 이천오백 달러 일 인당 국민소득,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일 인당 국민소득 만 달러, 요 만 달러에서 쭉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가 오면서 turbulence가 발생하니까 우르릉 쾅쾅 하면서 이제 비행기가 갑자기 훅 떨어진 거예요. 그 피하기 위해서. 요 과정에서는 어 뭐 부동산이건 주식시장이건 난리가 나죠. 뭐 안에 비행기 안에 있는 그 캐비넷이 막 열리고 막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커피도 쏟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과정을 접했는데 이제 에, 그거를 극복하고 난 다음에 극복 과정도 설명하면 좀 시간이 걸려서 제가 간단하게 중국 덕분에 극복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좋은 이웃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극복을 하고 다시 궤도를 올렸어요. 다시 한 이 년 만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극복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고도를 올려서 이제 착륙할 지점에 와 있어요. 그럼 착륙하는 것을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서서히 하강하잖아요. 이걸 우리가 연착륙이라 그러고 푹 떨어지는 걸 경착륙이라 그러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떨어지는 기간, 연착륙을 하든 경착륙을 하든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는 부동산에 끼어있던 버블이 까, 이제 벗겨지기 시작을 하는 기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 떨어지는 하반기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의 거품이 끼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 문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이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경제 잠재 성장률이 이렇게 take off 할 때는 한 자릿수, 두 자릿수에 가까운 숫자가 돼요. 팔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돼요. 그러다가 고도에 오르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해요. 그러다가 이제 하반기에 들어오면 경제 성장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대로 떨어져요. 그러다가 이제 착륙을 하면 영에서 일 퍼센트대잖아요. 잠재 성장률이. 근데 우리나라 지금 잠재 성장률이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라 그러거든요. 하반기예요. 이 하반기 국면에 있는데 부동산 가격은 자고 나면 일억이 올랐다. 아, 여러분 아시는 문재인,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를 지나면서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 그러잖아요. 낮은 금리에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돈을 많이 풀어버렸기 때문에 그게 빚으로 갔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그 거품을 빼내야 되거든요. 조정기간이에요. 지금 화면 조정기간이에요. 그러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프죠. 역사가 이야기를 해줘요. 세계 모든 역사 과정 속에서 경제적 대불황과 대공황은 부동산 버블 붕괴로부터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공황이 온다, 불황이 온다는 뭐로부터 하느냐? 부동산 시장 붕괴로부터 와요. 왜 그럴까요? 금융이 뒷받침되어 있잖아요. 뒤에 금융이 다 숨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금융이 막 제일 뭐 집 사십시오, 집 사십시오, 저금리다 해놓고 펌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가격의 거품이 꺼지면 금융이 붕괴되기 시작해서 결국은 금융이라고 하면 채권, 주식 뭐 다 포함이 되잖아요. 어, 폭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미국도 어, 케이스 실러 지수가 조금 하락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극도의 긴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왜 극도의 긴장을 하고 있느냐? 중국도 부동산 시장이 지금 안 좋잖아요. 근데 여기는 소리 소문 없이 지금 어떻게든지 꾸려가고 있거든요. 살림살이를. 그리고 돈을 풀겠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외국인 투자도 받아들이겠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고, 거기에 딥시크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반도체 칩을 삼성전자를 이미 능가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런 이야기가 막 긍정과 부정이 뒤섞여서 나오는 신호가 지금 중국 쪽에서 나오고 있는데, 미국을 가만히 놓고 보니까 리쇼어링, 제조업으로 다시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들어와라, 공급 사슬을 만들기 위해서 미국으로 들어와라, 그러면은 관세 안 때리겠다, 십억 달러 이상 투자해라, 막 이런 이야기들. 우리나라 대표 사절단이 미국 갔다 온 거 아시죠? 어, 트럼프 대통령 정부가 관세, 자동차 철강 부분에 관세 매겼다 그러니까 우리 사절단이 갔단 말이에요. 듣고 온 이야기가 그거예요. 십억 달러 내라.
예, <laughs> 그러면 환대받았나요? 천대는 아니지만 괄시를 받았을까요? 괄시를 받았다고 봐야 되겠죠. 만나주지도 않았대요. 예, 그런 식으로 대접을 받고 왔다니까 지금 미국은 한편으로는 상당히 좀 다급한 상황에 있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 여기 보시면 중, 대중국 반도체 규제 강화 압박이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선박에 대해서는 입항세까지도 검토하고 있고, 지금 중국을 제재하기 위한 내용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전략적 선택 가운데 글로벌 입지를 서방 세계의 적으로 유도를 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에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겸손과 동맹 중심의 외교 경제 정책을 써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이 동맹 체제도 붕괴를 되는 것, 균열음이 일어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경쟁과 협력이 아니라 아, 압력과 아, 뭐라 그럴까요? 뭐 나쁘게 표현하면 아, 깡패짓이라 그럴까요? 그런 걸로 비춰지니까 세계에서 이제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낮아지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게 나중에 미래에 어떤 후폭풍으로 다음 대통령과 미국에 들어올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의심스럽다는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